여러분, 우리가 매일 쓰는 smartphone, 컴퓨터, 또 요즘엔 자동차까지 이 모든 첨단 기술의 심장부에는요, 사실 우리가 직접 만져볼 리는 거의 없지만 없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그런 핵심 부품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디지털 세상의 진짜 기반, 실리콘 웨이퍼의 비밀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질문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실래요? 평생 만져본 적도 없는데 내 삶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물건이라. 뭔가 되게 철학적인 질문 같죠? 하지만 정답은요, 놀랍게도 아주 아주 기술적인 거고요. 바로 오늘 우리가 알아볼 주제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인데요. 먼저 우리 디지털 세상의 초석이 뭔지 알아보고 완벽한 결정을 빚어내는 방법, 그리고 모든 웨이퍼가 평등하지 않은 이유, 또 전기적 레시피는 뭔지, 고성능 업그레이드 방법과 마지막으로 이게 왜 중요한 엔지니어링 선택인지 알아볼 겁니다. 정말 평범해 보이는 이 실리콘 원판이 어떻게 완벽한 보석 같은 결정체가 되고 또 어떤 레시피를 받아서 최첨단 칩의 운명을 결정하게 되는지 그 흥미진진한 여정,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섹션부터 시작해 볼까요? 모든 위대한 예술 작품에는 뭐가 필요하죠? 바로 완벽한 캔버스죠. 마찬가지로 모든 최첨단 마이크로칩에도 완벽한 시작점이 필요합니다. 바로 그게 웨이퍼입니다. 근데 이게 대체 뭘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실리콘 웨이퍼. 정말 거울처럼 반짝이고 매끈하죠? 상상할 수 있는 가장 가장 순수한 재료로 만든 완벽한 캔버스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디지털 세상은요, 전부 다 이 얇디얇은 원판 위에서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완벽한 캔버스는 대체 어떻게 만드는 걸까요? 그냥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니겠죠? 마치 대장장이가 최고의 검을 만드는 것처럼 이 실리콘 웨이퍼를 만드는 데에도 크게 두 가지 핵심 비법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둘의 차이가 정말 모든 걸 결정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Czochralski 방식입니다. 흔히 CZ 방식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건 뭐랄까, 반도체 업계의 주력 선수이자 국룰 같은 거예요. 여러분 smartphone이나 컴퓨터에 들어가는 거의 모든 칩들 있죠. 다 이 방식으로 대량 생산된 웨이퍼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한마디로 효율성이 생명인 기술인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Float Zone FZ 방식입니다. 이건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 CZ 방식이 대량 생산이라면 이건 마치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드는 명품 같아요. 정말 극한의 순도가 필요할 때, 예를 들면 아주 강력한 전력 반도체나 초정밀 센서 같은 특수한 분야에만 쓰이는 그런 장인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방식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볼까요? 딱 봐도 차이가 명확하죠. 순도를 보면 CZ도 높지만 FZ는 그냥 초고순도예요. 불순물이 거의 없죠. 대신 비용은 어떨까요? FZ가 훨씬 비쌀 수밖에 없고요. 만들 수 있는 크기도 CZ는 300mm 이상으로 크게 만들 수 있는데 FZ는 그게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로 CZ 방식은 우리가 흔히 쓰는 메모리나 로직칩 같은 대중적인 제품에, FZ 방식은 아주 특수한 전력 소자나 RF 센서에 쓰이는 거죠. 결국 가성비 좋은 대량 생산이냐, 비싸도 완벽한 품질이냐, 이 선택의 문제인 겁니다. 자, 이렇게 웨이퍼가 만들어졌다고 해서 이야기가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제부터 시작이죠. 마치 우리가 정육점에 가서 고기 등급을 따지는 것처럼 이 웨이퍼도 품질에 따라서 등급이 쫙 나뉘고요. 그 등급에 따라 각자 다른 임무를 부여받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재밌어요. 등급이 Prime, Test, Dummy 이렇게 있죠. Prime 웨이퍼는 말 그대로 최고 등급, A++ 한우 같은 겁니다. 실제 칩을 만드는 주인공이죠. 그런데 이 주인공만 있어서는 극이 돌아가지 않아요. 수조 원짜리 공정 장비들을 테스트하는 테스트 웨이퍼, 그리고 그냥 기계를 돌려보거나 안정시키는 데 쓰이는 Dummy 웨이퍼 같은 조연들이 있어야 합니다. 이 모든 등급의 웨이퍼들이 각자의 역할을 해줘야 비로소 완벽한 칩 하나가 탄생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웨이퍼의 외형이나 재질 같은 뭐랄까 몸에 대해 알아봤다면 이제부터는 그 성격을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바로 전기를 어떻게 다루느냐 하는 문제죠. 저희는 이걸 전기적 레시피라고 부를 건데요. 과연 이 레시피를 통해 순수한 실리콘에 어떤 특별한 능력을 부여하는지 한번 보시죠.
그 핵심이 바로 도핑입니다. 요리에 비유하면 정말 쉬워요. 아주 순수한 실리콘이라는 기본 재료에다가 일종의 특별한 양념을 첨가하는 과정이에요. 이 양념, 그러니까 다른 원소를 아주 조금 정말 정밀하게 집어넣어서 이 실리콘이 전기를 잘 통하게 할 건지 아니면 막을 건지 그 성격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거죠. 정말 중요한 단계입니다.
과정을 보면 이렇습니다. 일단 아주 깨끗한 초순수 실리콘에서 시작해요. 여기에 dopant라는 양념을 추가하는 거죠. 붕소나 인 같은 원소들인데요. 뭘 넣느냐에 따라 전자가 남아도는 N타입이 되거나 반대로 전자가 모자란 P타입 실리콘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N타입과 P타입의 성질 차이를 이용해서 우리는 전류를 흘렸다 끊었다 하는 스위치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디지털 세상의 기본 단위인 0과 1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도핑을 하고 나면 그 결과가 저항률이라는 수치로 나타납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요. 그냥 이 실리콘이 전기가 지나가는 고속도로가 될지 아니면 전기를 막는 거대한 벽이 될지 그걸 보여주는 숫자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예를 들어 0.005 옴 센티미터. 와, 정말 낮은 숫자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저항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전기를 위한 왕복 8차선 아우토반 같은 거죠. 막힘없이 쌩쌩 달리는 겁니다. 전기차나 발전소처럼 아주 큰 전류를 다뤄야 하는 강력한 전력 반도체들은 바로 이런 낮은 저항률을 가진 웨이퍼 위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럼 반대로 이건 어떨까요? 10만 옴 센티미터. 숫자가 어마어마하죠. 이건 아까랑 정반대예요. 전기를 위한 거대한 통곡의 벽 같은 겁니다. 전류가 거의 흐르지 못하게 그냥 꽉 막아버리는 거죠. 아니, 전기를 통하게 하려고 반도체를 쓰는 거 아니었어? 왜 이런 게 필요할까요? 바로 5G 통신처럼 아주 미세하고 민감한 신호를 다룰 때 주변에 불필요한 전기 신호가 섞이면 안 되거든요. 그럴 땐 이런 완박한 장벽이 오히려 최고의 성능을 보장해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때로는 이걸로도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최고의 성능을 위해서는 일종의 프리미엄 업그레이드가 필요하죠. 비유하자면 튼튼한 건물 골조를 세운 다음에 그 위에 정말 완벽하게 매끄러운 최고급 마감재를 한 겹 더 올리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게 바로 epitaxy라는 기술입니다. 와, 이건 정말 정교함의 끝판왕이에요. 그냥 뭘 덧바르는 게 아니고요. 기존 웨이퍼의 완벽한 결정 구조를 그대로 복사해서 그 위에 원자 한 층 한 층 똑같은 구조의 막을 자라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말 그대로 완벽함 위에 완벽함을 더하는 거죠.
이렇게 만든 에피 웨이퍼는 그야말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기술이에요. 보세요. 기초가 되는 몸체는 튼튼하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CZ 웨이퍼를 그대로 씁니다. 그리고 실제 칩이 작동하는 가장 중요한 표면, 딱 그 부분에만 아주 얇고 완벽한 품질의 에피층을 싹 올리는 거죠. 이러면 어떨까요? 비용은 아끼면서도 고전압이나 초고주파를 다루는 최고 성능의 칩을 만들 수 있는 아주 똑똑한 방법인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모든 이야기들을 한 번에 쫙 묶어볼 시간이에요. 결국 어떤 웨이퍼를 선택하느냐 하는 문제는요, 그냥 재료 하나 고르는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이건 앞으로 만들어질 칩의 운명 자체를 결정하는 정말 중요한 전략적 선택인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량 생산에 유리한 CZ를 쓸까? 아니면 최고의 품질을 위해 비싼 FZ를 쓸까? 저항률은 어떻게 조절할까? 고속도로로 만들까? 장벽으로 만들까? 여기에 프리미엄급 에피층을 올릴까 말까? 이런 하나하나의 선택이 모여서 최종적으로 만들어질 칩의 성능, 전력 효율, 신뢰성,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까지 모든 걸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웨이퍼가 칩의 청사진이라고 불리는 이유죠.
네, 바로 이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죠. 실리콘 웨이퍼는 그냥 동그랗고 반짝이는 재료가 아닙니다. 앞으로 태어날 반도체의 성능과 비용, 그리고 그 쓰임새까지 모든 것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전략적 청사진이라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 다음에 smartphone을 손에 쥐실 때 한번 그 매끄러운 화면 너머를 상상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 안에는 수많은 엔지니어들의 땀과 고민, 그리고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바로 이 완벽한 원판이 모든 디지털 경험의 시작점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